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하이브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브 코인이 사실 최근 들어서 여전히 답답한 행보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 올해 초였죠. 이월달 부근에서 사백 원에서 칠백 원 부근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여타 다른 알트코인들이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는 사실 거의 뭐 올라간 것도 아니다 라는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하이브를 우리가 왜 주목해야 되느냐 말씀을 드리면은 지난 불장 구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 이때만 하더라도 이 상장했던 당시부터 해서 점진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더니 이천이십일 년 말쯤이죠. 이 부분에 고점 부근을 거의 사천 원대 구간까지 갱신하면서 이때만 해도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던 게 하이브입니다. 이때 유효했던 이 이슈 자체가 웹 삼 점 영, 웹쓰리 관련된 이슈가 거의 대장주격으로 이 하이브 쪽으로 적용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후부터는 이 박스권 구간을 여전히 탈피하지 못하는 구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중요한 구간이 일단은 그래도 이 팔백 원 라인, 거의 칠백 원과 팔백 원 사이 구간에 나와 있는 이 라인을 빨리 뚫어줘야만이 지난번 얘기 나왔던 거의 뭐 사천 원 구간까지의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 반감기가 이제 도래를 했죠. 비트코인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알트코인들의 저점 구간을 체크해야 되는데, 앞서서 이번 상승장 구간에서 별다른 재미를 보지 못한 하이브를 매수해야 되느냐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그게 만약 저점 구간에 다다랐다 라면은 어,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포텐이 터지지 않은, 한마디로 거래대금 자체가 크게 터지지 않은 이 하이브의 경우는 미리 선취매한다라는 개념에서, 미리미리 저점에서 매수한다라는 개념에서 좀 공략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작년 하반기부터 하이브 코인의 경우는 이 바이낸스 상장에 대한 이 선물 상장이죠. 이, 이 모멘텀 자체가 여전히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요. 앞서서 뭐 룸네트워크라든지 파워레저, 그리고 뭐 가스, 이와 같은 코인들이 바이낸스 선물 상장으로 상당한 큰 폭의 이 랠리를 펼쳤던 것을 감안해 본다면은 하이브 코인도 이 아직 이 모멘텀 자체가 남아는 있기 때문에요. 어, 저는 이러한 관점에서 충분히 저점 구간이 올 때마다 담아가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칠백 원대 라인과 이 라인 자체를 어느 시점에 다시 한번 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우리들이 하이브 코인 이 큰 폭의 이 수익을, 차익을 누-, 누릴 수 있다 보고 있기 때문에요. 마찬가지로 현재 시점부터는 신규 매수 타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짚어드릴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 확대에 대한 부분도 같이 안내를 드릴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결국 이 하이브 목표가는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 불장이었던 당시에 맞추어서 조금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흐름으로 어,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틈틈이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 영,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자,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자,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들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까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이밍까지도 모두 다 적어드렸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가 거기다가 상승하는 기간까지 삼박자 모두 적어놨다라는 거겠고요. 자, 코인 자체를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자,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자체를 잘 알려주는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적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자, 지금 뭐 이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찾아보다 보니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제대로 된 매매를 해서 수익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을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이십삼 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네 배가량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일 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삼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육백 원까지 육십이 퍼센트가량 네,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네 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네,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구백칠십만 원 매수로 거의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수로 거의 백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자, 이와 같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시세 분출을 끝내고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는 패턴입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이후에 네, 중장기 매집 차트를 만들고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이 타점 자체를 공개해드리면은, 자, 먼저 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한 고의적인 급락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끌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자체를 잡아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자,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 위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구독자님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네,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입니다. 네, 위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